개장 전 알고 넘어갈 뉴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엑슨모빌이 2027년부터 리튬 생산을 시작하겠다는 소식입니다. 아칸소 지역에 리튬 매장지를 엑슨모빌에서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서 2027년부터 연간 전기차 10만 대 분량의 리튬을 생산한다고 해요. 그리고 2030년에는 연간 100만 대 분량의 리튬을 생산하겠다고 밝히면서 현재 이제 전통 석유에너지 기업이 친환경 에너지 시장에도 장밋빛 전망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얘네가 전통 에너지 기업인데 리튬 채굴이라는 새로운 사업에 진출하는 거라 돈이 예상보다 더 많이 들 수도 있고 생각보다 리튬 채굴에서 수익이 나지 않을 가능성도 그게 있어서 그걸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대보다는 이 셰일 산업도 초창기에는 셰일 혁명의 기대감이 컸는데 이게 수익이 생각보다 안 나고 돈이 많이 지출돼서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래서 엑슨모빌의 리튬 사업 진출도 경계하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엑슨모빌 소식에 가장 타격을 입은 기업은 리튬 생산업체인 앨버말이더라고요. 앨버말 주가가 이 소식과 함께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스터 로비니님, 김미준님, 나도한다님, 뚱빼님, 상골맨님, 셀링스피릿님, HBS님, 오늘도 상승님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뉴스 바로 읽어보면 이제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께서 미국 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에서 신용등급 전망 하향한 것에 대해 바로 반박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장 끝나고 무디스에서 미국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하면서 시장에 불안한 심리가 조금씩 생겨났는데, 근데 저번에 8월 달에 이 피치가 신용등급 하향했을 때도 옐런 재무부 장관이 즉각적으로 반박에 나섰거든요. 이번에도 에이펙 재무부 장관 회의 끝나고 곧바로 미국 경제는 강하고 미 국채는 안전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무디스 전망 하향에 반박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미국 정부 셧다운 가능성 같은 정치적 불안정성이 있다고는 하지만 무디스에서 재정 적자를 이유로 미국 신용등급을 강등한다는 건 조금 어불성설이지 않나 싶거든요. 미국보다 재정 적자 심각한 국가들이 전 세계에 한둘이 아닌데 미국이란 국가가 항상 세계에서 전교 1등이다 보니까 이렇게 견제를 하는 신용평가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뉴스는 아마존이 메타에 이어 스냅과도 광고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한다는 루머가 흘러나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메타랑 아마존이랑 광고 계약 체결한 것처럼 스냅에서도 이제 아마존 광고 보면서 스냅챗에서 다른 화면으로 나가지 않고 바로 제품 구매할 수 있도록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 파트너십도 저번에 아마존이랑 메타 사례처럼 서로 윈윈 전략인데요. 스냅챗 이용하던 사람들이 아마존 광고 보고 갑자기 이제 아마존에서 뭐 사고 싶어서 아마존 들어갔다가 다시 스냅으로 안 돌아오면은 이 스냅 입장에서는 사용자가 자꾸 빠져나가니까 손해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스냅 이용하면서 아마존 제품 바로 구매할 수 있게 되니까 이 사용자들의 스냅챗 이용 시간이 더 증가해서 스냅도 광고 수익 증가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 번째 뉴스는 중국 화웨이의 10월 스마트폰 매출이 83% 급증했다는 소식입니다. 카운터포인트라는 리서치 기관에서 오늘 발표한 건데 이 10월 중국 전체 스마트폰 출하량이 11% 정도 증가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현재 중국 모바일 시장이 좀 회복되고 있다는 걸 확인시켜주고 있는데 여기서 화웨이가 10월 한 달간 83% 급증했고 그 다음에 샤오미가 이제 10월 한 달 동안 스마트폰 판매량이 약 30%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플 아이폰에 대한 판매량 데이터는 공개되지 않아서 이게 화웨이에서 이 출시해서 인기를 끌고 있는 메이트 60에 좀 중국에서 밀리고 있는 게 아니냐는 우려의 시선도 있는데, 근데 이 10월에는 화웨이가 이렇게 잘 팔렸어도 이번 11월에는 아이폰이 중국에서 현재 상당히 잘 나가고 있거든요. 다음 자료 보시면은 지난 11월 11일, 그러니까 이 토요일 날 광군제, 중국 최대 쇼핑 행사죠. 광군제 때 징동닷컴에서 스마트폰 판매량 순위 보면 아이폰 15 시리즈가 이렇게 1등, 2등, 3등 나란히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순위에 홍미, 샤오미 이런 건 있어도 화웨이 메이트 60은 현재 순위 없거든요. 징동닷컴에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광군제에서 아이폰이 상당히 잘 팔렸으니까 애플 걱정은 역시 할 필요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주요 실적 발표 기업, 장전에 홈디포가 가장 특징적인 실적 발표 기업이었고요. 그리고 이것도 국내에서 많이들 투자하시던데 이 씨리미티드라고 동남아의 아마존 그렇게 불리는 기업이 있고, 그리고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또 서양인들이 되게 많이 신죠. 이 온러닝 만드는 온홀딩 있습니다. 일단 홈디포 방금 장전에 실적 발표했는데 매출이랑 EPS 동일 매장 매출 증가율 모두 시장 예상치 상회했습니다. 그래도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3%로 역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결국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다는 게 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번 실적 발표에서 또 2023년 가이던스를 조정했는데 기존에는 매출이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5% 감소할 거라 예상했어요. 근데 이번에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4%로 그 폭을 좀 더 축소시키는 모습입니다. EPS 역시 더 큰 폭에서 이제 좀 한 중간 정도로 이걸 축소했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현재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긴 한데 결국에는 조금 그래도 아쉬운 실적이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매출이 역성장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현재 이제 주택시장이 조금씩 개선되려는 기미가 좀 기대감만 있는 상황이라 결국 주택시장이 개선돼야 이 홈디포 실적도 개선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실적 발표 기업은 온러닝 가져왔는데요. 온홀딩스는 이 스위스 기업이라 이렇게 스위스 프랑 화폐를 쓰고 있습니다. 스위스 기업이다 보니까 미국에서 컨센서스 자료가 많이 없어서 작년 자료들과 비교했는데 이렇게 480.5 밀리언 스위스 프랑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46.5%의 가파른 매출 성장세 보여줬거든요. 근데 시장에서는 그래도 50%는 나와야 한다, 현재 valuation을 고려하면, 그런 의견들이 많다 보니까 현재 실적 발표에서 이 성장 둔화를 우려하면서 주가 선물시장에서 10%가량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EPS도 되게 대폭 성장했고 특히 그로스 마진이 59.9%로 현재 신발 만드는 기업 중에는 거의 1등 먹고 있거든요. 그래도 성장 둔화를 시장에서는 더 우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가이던스를 상향했는데도 이렇게 하락하고 말이죠. 이렇게 4분기 매출 성장률이 21%로 좀 저조한 모습이었고, 특히 4분기에 이제 도매 물량 일부가 이번 3분기로 앞당겨지면서 4분기에 대한 좀 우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이제 북미 지역에서 그 매출 성장이 이제 분기별 매출이 조금 감소하기 시작했고요. 온러닝 신발 국내에선 많이 안 신는데 국내에 있는 서양인들은 진짜 많이 신더라고요. 이런 온 클라우드 5나 클라우드 몬스터 이런 거 신고, 그리고 또 이번에 그 LVMH 로에베하고 콜라보레이션 한 제품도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혹시 온러닝 신으시는 분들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네요. 저는 가끔 이 모델을 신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몬스터 호카랑 같이 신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C그룹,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 있을까봐 준비해왔는데 매출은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근데 EPS가 이렇게 갑자기 적자를 기록하면서 현재 선물 시장에서 약 10% 이상 하락하고 있고요. EBITDA도 시장 예상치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적자가 난 이유가 얘네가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 투자를 더 늘리겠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실을 다질 때보다는 오히려 이럴 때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해 투자를 더 지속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C그룹은 동남아의 아마존 쿠팡이라 불리는 이 쇼피, 이 어플 쇼피라는 쇼핑 플랫폼 운영하고 있는데 옛날에 그 호날두가 되게 <laughs> 이상한 춤추면서 홍보했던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이 프리파이어라고 국내에서는 하는 분들 있는지 모르겠는데 서구권에서는 인기 많은 이 모바일 게임 프리파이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프리파이어가 팬데믹 이후로 계속해서 유저가 감소해서 좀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이게 C그룹의 게이밍 부문 이제 돈을 지불하고 게임을 하는 유저들에 대한 자료인데, 이 팬데믹 이후에 2021년까지는 계속 증가했는데 현재 계속 하락 추세에 있어요. 그리고 지난 분기에 이제 반등을 하나 했는데 다시 이번 분기 하락을 하면서 시장에서 이제 기대감이 사라진 상황입니다. 오히려 우려가 커지고 있는 거죠. 이 게이밍 사업이 이제 점점 안 되고 있다. 그러니까 프리파이어 한물 갔다. 그런 평가가 나오면서 조금 우려스러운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EPS 적자 기록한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52주 신고가 경신기업. 이게 전 갱신인 줄 알았는데 경신이더라고요. 시청자분 한 분이 댓글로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제가 한 가지 또 배워갑니다. 52주 신고가 경신기업 보면은 메타 플랫폼스가 52주 신고가 경신기업에 포착됐고, 월마트하고 코스트코 같은 이런 좀 방어적 성격의 리테일 업체들이 52주 신고가 기업에 포착됐습니다. 바로 살펴보시죠. 메타 플랫폼 이렇게 인스타, 페이스북, 왓츠앱 운영하고 메타 리얼리티 랩스, 퀘스트 3 VR 기기 판매하는 기업인데, 현재 디지털 광고 시장이 워낙 강하게 반등하고 있다 보니까 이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그리고 AI 모멘텀도 메타에게 웃어주고 있고요. 메타가 52주 신고가를 경신한 가장 큰 이유에는 이렇게 매출 성장률이 작년까지는 하락세로 접어들었다가 현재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언제까지 돌아설진 모르겠는데 현재 일단 바닥을 찍고 이제 다시 매출 성장세로 들어섰다라는 그 평가가 나오면서 메타 주가 52주 신고가 경신한 모습입니다. 과연 오늘 여기 돌파할 수 있을지 관건이겠네요. 이거는 CPI 데이터에 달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월마트입니다. 최근 결국 이제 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런 식료품의 소비를 우선시하고 좀 임의 소비재에 대한 지출은 줄이는 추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식료품 판매에 강점이 있는 월마트가 이렇게 사랑받으면서 52주 신고가 계속해서 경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월마트 플러스 이 론칭한 멤버십도 큰 인기를 끌고 있고요. 그래서 월마트 현재 사상 최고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월마트는 목요일 16일 목요일 개장 전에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코스트코도 52주 신고가 경신 기업에 나왔습니다. 코스트코 국내도 있으니까 다들 아실 텐데, 코스트코 이번에 52주 신고가 경신한 것도 특징인데, 하나 특징적인 거는 이 코스트코 주주분들은 다 아는 special dividend, 특별 배당입니다. 지난주에 트랜스다임이 특별 배당 발표하면서 주가 엄청 상승한 사례가 있잖아요. 근데 코스트코도 현재 특별 배당 지급할 거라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에 코스트코가 특별 배당 지급했던 시기들을 보면은 2012년, 15년, 17년, 20년 이렇게 보면은 다 3년에서 2년 주기로 특별 배당을 지급했거든요. 만약에 이 주기가 맞으면은 이번에 2023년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과연 다음에 있을 코스트코 실적 발표에서 이 특별 배당 발표할지 이것도 한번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트코 현재 52주 신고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특별 배당 발표한다 하면은 바로 사상 최고가 직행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특별 배당은 어디까지나 경영인 마음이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를 하기보다는 그냥 이따가 주면은 감사합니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52주 신고가 기업에 로지텍이 나왔는데요. 로지텍 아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지금 저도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가 로지텍 캠인데 최근에 글로벌적으로 PC 시장이 반등하고 있다 해요. 얘네가 이제 PC에 이렇게 웹캠, 마우스, 헤드셋, 키보드 이런 PC 주변 기기들을 판매하고 있다 보니까 PC 시장이 부활하면은 얘네도 수요가 부활할 수 있다. 그런 기대감으로 52주 신고가 현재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최근에 CEO가 바뀌었는데 어제 이제 새로 임명됐더라고요. 그런 것도 체크 포인트입니다. 로지텍에서 10년 동안 CEO 하던 분은 이제 다 망해가고 있는 반스의 모기업 VFC로 옮겨갔죠. 그리고 다섯 번째 52주 신고가 경신 기업은 엑스포 로지스틱스라고 엑스포라는 기업입니다. 미국에는 땅이 워낙 넓다 보니까 이 trucking 회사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좀 그 쇼핑, 그러니까 소비가 둔화되니까 이제 재고 주문이 적어져서 이 trucking 회사 잘 될 이유가 없는데 왜 52주 신고가지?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여기 옐로 트러킹이라고 이 미국의 이제 페덱스랑 올드 도미니언 프레이트 라인 그 다음으로 이제 옐로가 3위 업체인데 얘네가 지난 9월쯤에 파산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4위 업체인 엑스포가 이 옐로의 이 파산으로 인해 좀 수혜를 받는 그런 상황이 현재 나오고 있어서 이렇게 엑스포 52주 신고가 경신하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가거든요. 이맘때쯤 언제쯤이지? 이맘때쯤에 아마 그 옐로가 파산했을 겁니다. 근데 이전부터 이제 파산한다고 소리는 계속 나오고 있었고요. 파산에 따라 이렇게 웃는 기업도 있는 상황입니다. 52주 신저가 경신 기업도 살펴봐야 할 텐데요. 월그린스 부츠 얼라이언스, 다우 30에 있는 기업인데 이제 여기 꼽혔고요. 그리고 아까 말한 앨버말도 52주 신저가 경신 기업에 또 나왔습니다. 월그린스 부츠 얼라이언스는 이렇게 미국의 약국이랑 소매 리테일 업체 체인인 월그린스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부츠라는 이런 리테일 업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약국 체인이란 게 좀 시장 확장은 더 이제 힘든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 막 화장품도 판매하고 하는데 여기 와서 이제 화장품 구매하는 사람은 이제 많지 않거든요. 보통 다 울타뷰티를 가던가 세포라를 가던가 해서 얘네가 이제 경쟁에 너무 이제 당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또 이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랑 CVS 헬스 약사들이 약사 길드라고 이제 약사들 노조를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 좀 비용 압박이 생겨서 52주 신저가 계속 이렇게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올해만 거의 반토막 났는데 이 주가 보시면은 거의 최근 십몇 년 내 최저가 가고 있죠. 다우 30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인데 다우의 개에 올해 분명 포함될 예정입니다. 다우의 개는 다우 기업 중에 이제 배당 수익률 높은 10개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투자 전략인데 얘가 현재 배당 수익률이 한 10% 가까이 되니까 올해 다우의 개에 편입되던가 아니면 <laughs> 내년에 다우지수에서 퇴출되던가 뭐 그렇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앨버말입니다. 앨버말 리튬 생산업체인데 최근에 리튬 가격이 계속 하락해서 좀 죽쓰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엑슨모빌이 리튬 채굴 사업에 진출한다 하면서 앨버말 계속 타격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52주 신저가 계속 돌파하고 있네요. <laughs> 경신이란 거에 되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 많네요. <laughs> 우석이 형도 몸무게 경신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골든크로스 기업 하나만 가져왔습니다. 골든크로스 기업으로는 티모바일이 꼽혔는데요. 티모바일이 골든크로스 기업으로 꼽힌 데는 아마 저번에 이제 발표한 사상 첫 배당 정책 영향이 좀 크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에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통신 기업 중에는 배당을 유일하게 지급하지 않는 기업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배당을 처음으로 지급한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배당 지급과 자사주 매입이 더 증가할 거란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50일 이동평균선이 200일 이동평균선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나타났습니다. 여기 돌파하면 사상 최고가인데 제 사상 최고가도 머지않은 모습이네요. 바로 투자 의견 살펴보겠습니다. 투자 의견, 아까 프리마켓에서 S&P 500 내 기업 중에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던 테이크2 인터랙티브에 대한 투자 의견이 나왔는데 오늘 도이치방크에서 투자 의견 중립에서 매수로 두 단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목표 주가도 155달러에서 175달러로 상향 조정했고요. 이번에 발표한 GTA 6, 이게 이제 다음 달에 트레일러 공개되고 뭐 내년 초나 그때쯤 이제 GTA 6 출시할 거란 기대감이 있는데 GTA 5가 워낙 잘 나왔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그래서 도이치방크에서는 GTA 6 출시가 긍정적 투자 심리를 유발할 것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내년 하반기에 또 다른 주요 출시작에 대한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해요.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큰데 개인적으로 GTA보다는 여기 테이크2 인터랙티브에서 만든 게임 중에 인터랙티브에서 만든 시드마이어의 문명, 그거를 옛날에 재밌게 했었습니다. 그것도 2013년인가 14년인가 15년인가 그때 이제 문명 6가 나왔어서 이제 주기상 이것도 내년이나 내후년에 문명 7 또 출시 기대감이 있어서 또 한번 기대해 볼 만하고요. 그리고 이 2K24, 이 NBA 농구 게임인데 이거 현재 애플 아케이드에서 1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도 이 테이크2에 대한 그 투자 포인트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맞습니다. 현주리님, 알파벳 아마존 주식 분할하면 다우존스 편입 가능성 있다. 그런 이야기 있는데, 그건 이제 지수 구성위원회에서 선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언제 그게 지수 편입 편출이 나올지는 모르는데, 현재 좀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는 월그린부츠 얼라이언스가 사실 이제 퇴출되고 아마존이 그 자리를 차지할 거라는 기대감은 상당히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단지 그걸 이제 언제 편입되고 언제 퇴출되냐 그거의 차이일 뿐이죠. 개인적으로는 월그린부츠 얼라이언스 퇴출되고 그 자리 아마존이 차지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두 번째 투자 의견은 오늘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번스타인에서 제시한 건데 2024년에 강한 마진이 개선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근데 원자재 가격 상승 때문에 하반기에는 마진이 좀 낮아질 수 있다고 이렇게 우려를 표하고 있어요. 근데 또 이제 서비스 마진은 계속 확대될 예정인데 서비스 마진이 확대되더라도 원자재 가격 상승 때문에 제품 마진이 감소되어서 전체 마진은 이제 그냥 그럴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도 그냥 그런 중립을 내세웠네요. 목표 주가는 195달러로 현재 주가보다 상승 여력이 5% 있습니다. 번스타인의 그 유명한 애널리스트인 토니 사코나기인가? 어쨌든 사코나기라는 그 애널리스트 분이 낸 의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투자 의견 나온 기업은 JM 스머커라고 이제 지프 피넛버터랑 스머커 잼 만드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얘네가 이번에 이 호스티스 브랜드라는 곳을 인수했는데 이 트윙키라는 과자 만드는데요. 이 트윙키가 진짜 맛있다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미국에 가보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중 축소해서 중립으로 JM 스머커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했는데 목표 주가는 근데 하향 조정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주가가 너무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투자 의견은 상향해도 목표 주가는 하향한 모습인데요. 번스타인에 따르면은 현재 식품 부문의 리스크 대비 보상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리고 이 GLP-1 비만 치료제가 미래 식품 소비량에 미칠 영향이 현재 시장에서는 너무 과민 반응하고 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데스바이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 하면서 비만 치료제 수요 증가 때문에 식품 기업들, 의료 장비 기업들 막 주가 하락 나타났는데 이게 현재 너무 과잉 반응이라는 평가죠. 그러면서 번스타인에서는 JM 스머커의 valuation이 현재 저렴하다고 평가한 상황입니다. 오늘까지 사면 배당받는 기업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사실 다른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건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어제는 애플이 나왔는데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가 나왔어요. 이 마이크로소프트 오늘까지 사시면 배당 수익률 0.81%의 배당 지급일 12월 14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주분들이라면 난 이번 달에 한 주 살 계획 있다 하면은 오늘 배당도 받으면서 사보는 거 어떨까 싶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이아몬드백 에너지. 이거 미국의 이제 퍼미언 분지에서 셰일이랑 오일 생산하는 기업인데 배당 수익률 2.7% 기록하고 있고 배당 지급일은 11월 24일입니다. 마지막은 템퍼 실리 인터내셔널인데 저는 이 템퍼 매트리스 쓰고 있거든요. 혹시 이거 템퍼 매트리스나 실리 침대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관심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것도 주택시장 영향을 받다 보니까 주택시장 부진 때문에 주가가 좀 그렇게 재밌진 않더라고요. 배당 수익률은 0.54%, 배당 지급일은 12월 4일입니다.